안녕하세요. 정보통신과 이 학년 C반 조장 한정우입니다. 이번 캡스톤 활동에서 저희 사 조는 줌 어플을 선정하였는데요. 테스트 계획부터 테스트 결과까지 저희의 테스트 과정 및 산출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사 조의 팀명은 질수없조입니다. 저희 조는 승부욕이 강하기 때문에 이름 그대로 누구에게도 지기 싫다는 뜻을 담아 정한 팀명이죠. 저희 조는 팀장인 저와 부팀장 윤상혁, 그리고 팀원 최지훈, 노혜원, 이유진, 김진욱, 이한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팀장은 모든 테스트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산출물을 종합하여 보고서를 작성, 부팀장은 팀장을 보조하고 팀장 부재 시 대리 업무를 수행하고요. 나머지 팀원은 리스크 분석 및 테스트를 수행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선정한 줌 어플을 소개하자면 줌 어플은 이천십일 년부터 출시한 실시간 화상회의 프로그램입니다. 회의 기능이 매우 간편하여 온라인 수업이 시행되는 현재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어플입니다. 저희가 이 어플을 선정하게 된 배경에는 코로나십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대부분의 학교들이 줌을 이용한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이야 온라인 수업 체계가 잘 갖춰져서 무리 없이 비대면 수업을 할 수 있지만 온라인 수업 초기에는 체계도 잘 갖춰져 있지 않았고 화상회의 프로그램도 크고 작은 결함들이 많았기 때문에 학생들의 학업에 큰 피해를 끼쳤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저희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인 줌 어플을 테스트하고 개선사항을 도출하여 이 어플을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선정하였습니다. 줌 어플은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화상회의이기 때문에 회의 도중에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을 주 테스트 목표로 삼았습니다. 캡스톤 활동 일정은 테스트 계획 이 주, 메뉴 트리 및 리스크 분석 이 주, 테스트 수행 및 테스트 케이스 작성 이 주, 그 외 보고서 작성 및 최종 검토 이 주로 나누어 총 두 달에 걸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활동으로 들어가서 저희는 먼저 팀원 수만큼 제품의 기능들을 나누어 본인이 어떤 기능을 맡을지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방과 후나 주말에 만남을 가져 회의 및 테스트를 진행하였으며 코로나십구가 심화되어 모임이 불가능한 상황일 때는 저녁에 시간을 내 줌 어플로 토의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제품의 리스크 분석 결과 화면 공유 및 참가자 기능이 에스티에이 등급으로 리스크가 가장 높았고 음소거, 비디오, 대기실 기능이 아이티에이 등급이었지만 다른 아이티에이 등급 기능들보다 리스크 점수가 높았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기능을 중점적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팀원들과 모여서 테스트를 수행하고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였는데 각자 맡은 기능의 종류가 달랐기 때문에 어떤 분야에는 테스트 케이스가 많이 나오고 어떤 분야는 테스트 케이스가 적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삼백팔십일 개의 테스트 케이스가 나왔으며 저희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모두 패스하여 이 기능들의 문제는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나왔습니다. 다만 제품 외적인 문제점이 몇 개 보였는데 우선 아이폰에서 재난 문자를 수신하거나 전원 홀드 버튼을 누르면 화상회의가 종료되는 현상이 발생하여 아이폰 호환성 문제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실제 저희가 실험해본 결과 열 번 중에 일곱, 여덟 번 정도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보안 문제가 취약해 초대받지 않은 참가자가 들어올 수 있다는 문제점이 유명하여 저희가 실험해 보았는데 이는 초대 링크를 알지 않는 한 저희 같은 일반인은 회의방을 알 수도 들어갈 수도 없기 때문에 수업이나 간단한 회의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렇게 개선 사항까지 도출해내며 저희 사 주의 캡스톤 활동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테스트를 계획하고 수행하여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기까지 실제 테스트 업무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였는데 간접적 체험임에도 중간중간 팀원 한 명이 갑자기 일이 생긴다든지 산출물이 예상대로 나오지 않는다든지 등의 돌발 상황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실제 테스트 업무는 이보다 더 체계적이고 정교한 활동이 있을 것이기에 더욱 노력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저희도 이번 경험을 통하여 더 나은 팀워크와 직무 수행 능력을 체험해 보았기 때문에 후에 있을 실제 업무 수행에 더 쉽게 다가가고 적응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지금까지 사 주 질수없조의 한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